안녕하세요. 1318뉴스 아나운서 권라온입니다. 4월 한 달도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청소년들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1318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말씀과 복음으로 세우는 다음 세대로 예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예배 10분 일찍 오기, 성경책 가지고 오기, 큐티와 설교노트 가져오기, 매일 큐티하기가 있습니다. 예배 캠페인을 통해 모든 청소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청소년 지구에서는 말씀 암송 카드를 나누어 주고 말씀 암송을 합니다. 4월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말씀 암송을 앞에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아멘. 4월의 말씀 암송을 통해 지혜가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을 가지고 4월 14일부터 19일까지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 기간 중 개근 또는 정근한 친구들에게 선물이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청소년지구 1학기 침례식이 5월 10일로 변경되었습니다. 침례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담당 전도사님이나 목자님께 신청할 수 있도록 안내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1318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4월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청소년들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